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홍윤진님의 영어 두통 사연입니다. 친구가 취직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하는데요.
아, 영순아, 나 오늘도 떨어졌어.
야, 어떡해. 너무 슬퍼하지 마. 너 같은 인재를 못 알아본 그 회사가 바보지.
너무 우울해. 나는 언제쯤 사원증을 좀 목에 걸고 일을 좀 할 수 있을까?
아, 우려하지 마, 우려하지 마. 금방 될 거야. 신입사원 돼서 사원증 목에 걸고 손에는 아아 들고 출근하게 될 거야. 노력은 너를 배신하지 않아. 아자!
어, 고마워. 위로가 된다. 네가 최고야, 영순아.
타쌤, 제 친구를 위해서 노력은 너를 배신하지 않아. 이 표현 진미영으로도 알려주세요. 7168번님이 타일러 혹시 선생님이 된다면 초, 중, 고 혹은 유치원 중에 어디가 제일 끌려요? 평소에 너무 영어를 잘 가르쳐 주셔서 궁금하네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어때요? 초, 중, 고, 유치원 넷 중에. 자, 대학교는 갈 수 없습니다. 네.
이게 제가 설명해 드리는 것들 상당히 분석적이에요. 그런데 이제 언어를 배우시는 데에 먼저 분석하고 그 다음에 이해하려고 하는 순서가 특히 이제 젊을수록 안 맞아요. 이미 분석적인 사고를 가진 성인들한테 더 잘 먹히는 방법이지, 그게 이제 초중고면 이런 정도의 설명 필요 없이 맥락만 주고 같이 활동을 하면 습득이 되거든요.
어허.
이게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사회화 되면서 뭐 일도 하고 교육을 다 마치면서 생각하는 방식이 굳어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옆에서 안내를 해줘야 되는 건데, 그래서 사실은 초중고 유치원 이거 다 안 맞고요.
네.
저는 조금 더 대학교에 맞는 그런 설명을 <laughs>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봐. 이건 주제가 노력은 너를 배신하지 않아.
그렇죠.
열심히 있어서 하니까 nightmare 악령 그것도 기억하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네네.
자, 노력은 너를 배신하지 않아. 배신하다가 betray?
Betray가 뭐 배신이 맞긴 맞는데 저는 그렇게 옮기질 않았어요.
그럼 안 할래요.
네.
노력은 너를 배신하지 않아. 저는 이렇게 할게요. Trust yourself.
Trust yourself.
Trust yourself.
네. 그렇죠. 이 방향입니다. 네네. 근데 이제 영어권에서 주로 쓰는 명언 같은 게 있어요. 네.
아, 또 영어식 관용구가 있다라면 또 제가 바로 못 맞출 수 있기 때문에 타일러에게 의뢰합니다.
네. 네.
준비한 표현은요?
You can do whatever you put your mind to.
오, wow. 조금 긴데 한번 천천히 들어보죠. One more time, please.
You can do whatever you put your mind to.
You can do whatever you put your mind to. 자, 왜 이런 뜻이 되죠?
네.
일단 이 표현에 대한 배경을 조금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북미에서 많이 쓰고 그 중에서 특히나 미국에서 많이 쓰는 말이고요.
네.
요거는 유래가 아주 정확하지는 않지만 이거를 이제 건국의 아버지들 중에서 뭐 이제 조지 워싱턴이나 이런 사람들이 비슷한 말을 했다라는 게 있고 이게 이제 그 약간 그 사람들이 이제 다시 언급하고 언급하고 거듭하면서 조금은 와전이 돼서 예, 구조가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표현이 돼버렸거든요.
명언이 되면서 이렇게.
명확하게 이게 명언이 그 사람이 한 말인지는 확인이 필요하지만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도 많이 쓰는 말인데요. You can do whatever you put your mind to. 그러니까 you can do 당신 할 수 있다.
You can do 할 수 있다.
Whatever 아무거나 뭐라도 다 할 수 있어요.
뭐든지 you can do whatever.
You put your mind to. 그러니까 이거는 그 뭐라도에 대한 조건이에요.
그렇죠.
Your mind는 되게 머리를 말하는 거죠.
내 머리, 마인드, 나 생각.
생각들. 예. 그런데 mind가 원래 신경 쓴다는 말이에요. 신경 쓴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to put your mind to라고 하면 신경 쓰고 노력하고 하겠다고 각오하고 마음 먹고 이런 거를 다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라면 그렇게 마음 먹은 거라면 뭐라도 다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자, mind, mind 스펠링 한번 짚어주신다면은요.
Mind, M-I-N-D, mind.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홍인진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 bye.